지옥.
뭐야? 에? 좀, 저 좀 보세요. 어?
확률적으로는 불가능.
계산이 안 되는데.
무려 칠조 사천억 분의 일이 되어서
네, 안녕하세요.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기가 막힌 일이었어요. 이게 무슨, 무슨 일이고 이게. 차 종도 똑같고 색깔도 똑같고 번호도 한 자리만 다르고 다 똑같은 거예요. 원래 다른데 넓은 자리가 있는데 마침 딱 비어 있으니까 가게 주인분한테 양해를 구하고 주차를 하고.
그리고 여기는 자주 오세요?
아, 여기가 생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두 번 왔거든요.
네.
너무 신기해서 에스엔에스에 올렸는데 반응이 너무 핫한 거예요.
네. 차주분은 혹시 못 보셨어요?
밥 먹고 나가는데 이제 타시는 걸 봤어요. 어? 엠비티아이가 I로 시작해서 뭔가 아는 척하기는 제가 너무 소심해서
네, 예, 감사합니다. 신기하다.
어, 앞에 가게 사장님이 저 축구 선생님이시거든요.
아, 그래요? 네, 안녕하세요. 저희 이 사장님 차 맞으신 거죠?
네네. 전혀 저는 몰랐습니다.
차를 보신 적도 없고요.
네, 지나다니는 거 저 본 적이 없는데 와이프랑 애기들 데리고 가까운 근처에 밥 먹으러 갔다가 주차를
네. 네.
아,
차는 많이 봤는데 번호는 제가 요번에 보고 깜짝 놀랐네요.
뭐 인연이 된다면 만나뵙고 싶네요.
드디어 만났네요.
진짜 형제가 만났네요.
만났네요.
와,
동영상 보다 보니까
진짜 신기하다.
네네. 그 장소 그대로 보니까 신기하네 진짜.
<laughs> 네. 그 차량 연식이 어떻게 되시나요?
저는 이천십육 년
저는 십육 년도 팔월 십일일
칠십일억 분의 일이 되어서 매우 희박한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로또 일 등에 당첨될 확률이 팔백십사만 분의 일이었고 약 칠백이십 배 정도 더 희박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
진짜 로또 맞을 확률보다 높은 확률.
어, 그 운으로 로또를 샀어야 됐는데. 그래도 뭐 이런 귀한 인연이 만들어졌으니까 뭐 그걸로 만족합니다.
네. 좀 자주 놀러 오십시오. 제가 맛있는 거 많이 드리겠습니다. 있는데.
교수님, 그러면 이 경우에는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?
어, 아, 이거는 더 희박한 사건일 것 같은데요.
한 삼 년쯤 전에 저희 매장에서 이쪽 항구 쪽으로 가는 이 킬로미터 정도 될 겁니다. 거기에서 교통사고가 났던 적이 있습니다. 여기서 보이실라나 몰라도 이 사거리 바로 다음 사거리입니다.
블랙박스 확인해 보면 될 것 같고요.
네.
그 선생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김상식입니다.
선생님 성함은요?
김상식인데요. 네?
두 분 이름이 같으시네?
한 분은 저희 매장에 자주 방문하시는 손님으로서 오시는 분이시고, 한 분은 저희 매장에 납품을 여러 가지로 많이 하시는 거래처입니다. 저랑 다 인연 있는 사람들이 그런 일을 겪게 돼서 너무 우연치고는 재미있어서.
어이, 어이없었던 게 사고 난 그 장소였어요.
사고 난 장소가요?
예.
어, 저 뭐야? 예? 저, 저 좀 보세요. 어? 어? 저기 좀 봐. 어? 어? 저 상식! 상식!
상식!
와! 상식! 여기도 상식! 여기도 상식!
부동산까지 라고 나와 있으니까 그게 좀 그, <laughs> 어, 참 신기하다.
네.
뭐 이게 뭐 어떻게 된 일이지?
저는 정창영입니다.
김상식 일,
김상식 이. 또 김상식?
그 듣고 보니까 거기 그 경찰, 우리 조사했던 그 경찰 내부에 저와 똑같은 이름이라는 분이 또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.
네. 네. 네.
파출소에도 김상식이라는 친구가 있어요.
네?
이런 우연이.
와, 이런 우연이.
상식밖에 상식 세상이네.
우리나라 인구 중에서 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몇 명인지, 이라는 단어를 포함하는 상점이 전체에 몇 개가 있고 일반적인 상호명을 가지고 있는 점포가 몇 개인지를 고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무려 칠조 사천억 분의 일이 되어서 확률적으로 계산을 했을 때는 거의 불가능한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
좀 행운이 나한테 이렇게 따르지 않나. 음, 그런, 그런 나름대로 좋게 생각하면서.